又称为阿
또 아라한이 되면 응공이라고 합니다.
应供者受人
응공이란 인간과 천인들의 공양을 받는 분입니다.
大多是天上的
대부분 천상계의 천인들 공양을 받습니다.
在到
이 초과에서 사과까지는 모두 무소득입니다.
都无所得，正得
증득을 했는가 하면 증득한 후에 과일을 증득했다는 마음이 없습니다.
得了 没得了之后，没有一个得果的心，就叫无所得。
그것을 무소득이라고 합니다.
阿罗 汉了，不是阿罗汉。
아라한을 증득했는데 아라한이 아니라는 뜻이 아닙니다.
他的意思说，他没有一个念 头，说我已经得了果了，我 已经成了。
그것은 내가 이미 과일을 증득했고 이미 성취를 했다는 생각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为什么？
왜냐하면 그가 이미 집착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他已经不执着了，无我相，无人相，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입니다.
在这个
이런 의미에서 그는 무소득이라 말한 것입니다.
说的，
이 초과에서 삼과까지를 도를 얻었다고 하지 않고
那为什么初果三到 三果不明得道，没有四果就得道成就了？
오직 사과만을 도를 얻었다고 하는가? 구경의 성취를 했다고 합니다. 그 뜻은 바로
意思就说是为到四果才断绝生死了，究竟断绝生死了。
오직 사과에 도달해야 생사를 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경의 생사를 끊습니다.
阿罗汉
아라한과를 증득해야 견사옥의 번뇌를 다 끄는 것입니다.
说他见惑思惑的烦恼全断尽了，在天上人，
천상과 인간계의 제일가는 최고가 되는 것입니다.
须菩提，
수보리가 자신을 예로 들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제가 무쟁삼매를 얻어서 사람 가운데 제일이라고 하셨습니다.
我说我不争三昧，人中最地位最为第一。 哎，我离了欲界，离了欲是离欲阿罗汉。
왜냐하면 제가 욕망의 생각을 여의었기 때문입니다. 이욕아라한입니다. 저는 이러한 생각이 없습니다.
我说我没有这个念头，世尊呐，做此念，从来没想过呀。
세존이시여, 저는 이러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자신이 이욕아라한이란 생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
须菩提说，
아라한의 마음은 생멸이 없습니다.
不受这个世间法所限制，
세간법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을 이름하여 무쟁삼매라고 합니다.
又名无争三昧，它产生了、见了、性了，见过了，是正正见，证了空理了，空没有争斗， 没有争辩，在这个
그는 견성을 해서 견사옥을 끄는 것입니다. 정지견이 있어서 공성을 증득한 것입니다. 공 가운데 밝고 청정하여 다르 다툼이 없고 투쟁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공성의 이치 가운데에는 삿된 것도 바른 것도 없습니다.
没 有邪，没有竞争，没有邪。
正之争。
삿된 것과 바른 것에 다툼이 없습니다.
为什么？他念念常常是正，
왜냐하면 생각 생각이 바르기 때문입니다.
没有烦恼了，没有见思过，没有烦恼 了，
번뇌가 없습니다. 견사옥이 없고 번뇌가 없습니다.
他不起一念邪心，贪嗔痴的心没有了，
한 생각도 삿된 마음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탐진치 마음이 없습니다.
这才叫无争三昧。 这个三昧在人中
이것을 바로 무쟁삼매라고 합니다. 이 삼매는 사람 가운데 최고이고 제일입니다.
根本没断欲了，他当然 证得了我强得了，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욕망을 끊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라한과를 증득한 것은 아주 대단한 일입니다.
但 是我没有得果之心，
그러나 과일을 얻었다는 마음이 있는가 하면 없습니다.
我要有得 果之心， 有得 就有失，有得就有不 得，它有相对的。
만약 과일을 얻었다는 마음이 있으면 득이 있으면 실이 있습니다. 득이 있으면 부득, 불득이 있습니다. 상대적인 것입니다.
没有得果之心，就 无得不 得，因此才说是人
과일을 얻었다는 마음이 없으면 또한 무득이며 무불득입니다. 그래서 사람 가운데 제일이라고 말합니다.
他凡夫心有得有失，
범부의 마음은 다릅니다. 득실이 있습니다. 성인의 마음은 득실이 없습니다.
圣人心无得无失，他与人一
사람들과 다툼이 없습니다. 어떤 일에도 다투지 않습니다. 왜 아란나행을 즐기는 수행자라고 말하는가 하면
那为什么说要阿兰那行者？这个讲一讲阿难罗，阿兰罗真发发呀，寂静，
이 아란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란나는 중문으로 번역하면 적정입니다.
即是无喧闹的意思，
곧 시끄러움이 없다는 뜻입니다.
无所行，这个无所行，修 行没有执心，没有执着心，是无所行，
바로 행하는 바가 없음입니다. 실제로 행하는 바가 없습니다. 수행을 하되 내가 수행을 한다는 집착이 없습니다. 집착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실제로 행하는 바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因为哪相空，
아상이 공했기 때문입니다. 무아입니다. 나도 없는데 내가 행하는 바가 있겠습니까?
连我 都没有了，还有我所行吗？
그러므로 행하는 바가 없다고 말합니다.
无所行。
그러나 실제로는
但是实实在在呢，他还是有所做。
짓는 바가 있는데 무엇을 짓는가 하면 고요함을 닦습니다.
什么做呢？
적정행이 있습니다.
他修寂静啊，他。